화장실 똑똑똑. 아이, 오줌 마려워. 똑똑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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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안에 있어요. 이거 뭐야? 토끼. 하야, 토끼. 토끼. 급하다, 급해. 똑똑똑. 똑똑똑. 누가 있을까? 엄마. 깍! 안에 있어요. 원숭이. 아유, 못 참겠다. 똑똑똑. 똑똑똑. 누가 있을까? 짜잔. 아! 안에 있어요. 안에 있는데요. 왜 들어와요? 더 이상 못 참아. 에이, 들어가자. 아! 안에 있잖아요. 화장실에 들어올 땐 노크를 해야죠. 생지가 있었네. 똑똑똑. 똑똑똑. 응, 똑똑똑. 응. 똑똑똑 해야지, 그치? 돼지가 쉬하고 싶나 봐. 화장실에 들어가고 싶대요. 음. 끙, 끙. 싸겠다, 싸겠어. 똑똑똑. 똑똑똑. 누가 있을까, 없을까? 짜잔. 유, 살았다. 아이, 시원해. 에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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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